박수.
내 인생의 박수, 내 인생의 박수, 내 인생의 박수를 보낸다.
하나, 둘, 오른손 하나,
인생 굽은 세상살이 미련 있겠나. 꾸비꾸비 내 인생에 박수를 보낸다. 좋은 무식했던 지나온 세월 눈물 없이 노래할 수 있나. 인생 고비 시들도록 눈물이 핑 돌고 내 청춘은 꽃 피었다 지는 줄 몰랐다. 달빛처럼 불빛처럼 잠시 머물다 가는 게 인생이더라. 내 인생의 박수, 내 인생의 박수, 내 인생의 박수를 보낸다. 내 인생의 박수, 내 인생의 박수, 내 인생의 박수를 보낸다. 인생 굽은 세상살이 미련 있겠나. 꾸비꾸비 내 인생에 박수를 보낸다. 좋은 무식했던 지나온 세월 눈물 없이 노래할 수 있나. 인생 고비 시들도록 눈물이 핑 돌고 내 청춘은 꽃 피었다 지는 줄 몰랐다. 달빛처럼 불빛처럼 잠시 머물다 가는 게 인생이더라. 내 인생의 박수, 내 인생의 박수, 내 인생의 박수를 보낸다. 달빛처럼 불빛처럼 잠시 머물다 가는 게 인생이더라. 내 인생의 박수, 내 인생의 박수, 내 인생의 박수를 보낸다. 내 인생의 박수, 내 인생의 박수, 내 인생의 박수를 보낸다.
그러고서는 우리가 하는 거 있잖아. 몸무게 이동. 자, 오른쪽으로. 그리고 안쪽에 사타구니를 쭉 펴주셔야 돼요. 무릎에다가 온 나의 체중을 다 실어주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올라오죠. 이때 이것만 내려가는 거죠. 내 어깨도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얘는 등과 허리는 되도록이면은 해서 몸무게만. 막 이렇게 갖고 뭐 온갖 싸는 것처럼 안 되고. <laughs> 자, 다시 한번 왼쪽 이번에는 시작. 하나, 둘, 셋. 몸무게 이동만이에요. 다섯, 여섯, 여덟.
일곱,
자, 다시 한번 오른쪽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반대로 움직일 때마다 반대쪽에 사타구니 안쪽에 그 근육들이 쭉쭉 펴지면서 약간 아플 정도로 당겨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천천히 좌로 우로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천천히 가실 거예요. 둘, 몸무게 이동하는 거라. 둘, 그 다음에 셋, 등과 허리 펴시고요. 네, 무릎에 많이 힘이 가죠? 자, 넷. 그러면 이거는 무릎을 보호해주는 근육들을 또 단단하게 해주는 효과도 있어요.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같이 해요. 셋, 그 다음에 넷, 웃으시면서 다섯, 여섯, 일곱, 15번까지, 여덟, 앞으로 더 가요. 아홉, 열, 다섯 번 더 가요. 11, 12, 13, 천천히, 14, 마지막, 15. 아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넷, 다섯, 여섯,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늘 마지막으로 양쪽 손을 대서 엉덩이 주사 맞는 부분 있죠? 거기를 양쪽으로 쳐주실 거예요. 엉덩이 주사 맞는 부분에 아무데나 누르지 말고, 주사 내가 병원에 가면 어디다 맞더라? 거기에 혈이 다 모여있기 때문에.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팍팍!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침까지! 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이니까 그 젊음이 유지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을 또 해줘야 되잖아요. 몸에다가. 그쵸? 자, 그래서 오늘 아침 이른 시간부터 유산소 운동으로 노래하시면서 감정 코칭, 멘탈 코칭까지 같이 갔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